다시 규칙 찾기라고 써 있네요. 그러고 이제 규칙에 대해서 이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움직이겠다 이런 얘기고요. 보십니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equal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한다. 그래서 오메가의 세제곱은 1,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equal 0임을 설명해 보자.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음 등식에서 어쩌고 저쩌고를 구해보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자 보시면요. 먼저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이 얘기를 합니다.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equal 0. 이거는 3차 방정식이죠. 3차 방정식은 근의 개수가 몇 개지? 3개. N차 방정식의 근은 n개이다. 알려져 있다. 우리 닥치고 외운다 라는 거야. 그건 우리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 인수분해 해야죠. 우리 뭐 먹고 배운 게 그거밖에 더 있어? 인수분해 합니다. x-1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것은 x는 1이 나오고요. 하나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이 나옵니다. 그런데 얘는 뭐가 되냐면 얘는 실수죠. 실수, 실근. 그런데 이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한다라고 이미 설정이 돼 있어. 문제 자체에서 우리한테 준 게 허근만 얘기하세요 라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어떤 미친 새끼들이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 어? 허근이 아니라 실근이어서 오메가가 1 아닙니까? 그래서 1의 세제곱은 1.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너 1, 1 집어넣어. 1, 1, 1. 3 아니야? 뭐 이런 헛소리 막 어디 가서 뭘 했는지 모르겠어. 어마어마한 놈들이 존재해. 거기다 더 어마어마한 새끼들은 뭐냐면 갑자기 얘를 딱 본 거야. 어머, 다 1이네 해가지고서 1을 갖다 101개, 102개. 102네요? 이런 애들이 있어. 충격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은 허근이라고 이미 설정을 했기 때문에 얘는 탈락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만 허근이죠. 그러면 실근이 하나 나오고 허근이 두 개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여기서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equal 0이라는 것이 설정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한 근이니까 이걸 만족하겠죠? 그래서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1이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1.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우리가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여기서 갑자기 오메가는 1이에요 이런 미친 소리를 하지 않기 바란다는 거야. 허근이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실수를 많이 해, 학생들이. 갑자기. 좀 충격적이야. 그래서 1번의 설명은 끝났고요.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의 세제곱, 오메가의 4제곱, 오메가의 5제곱이 있는데 얘는 뭐냐면요. 1이에요. 그럼 얘는 뭐냐면 얘는 오메가의 4제곱이라는 것은 오메가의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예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요. 오메가예요. 얘는요.
오메가의 5제곱이라는 것은 오메가의 제곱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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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가의 세제곱이에요. 오메가의 세제곱이 1이기 때문에요. 얘는 오메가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계속해서 똑같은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짜자잔 세 개 합치니까 뭐죠? 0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 세 개씩 합치면 0, 0, 0 계속 0, 0, 0 이렇게 잘라나가는 것이지요. 몇 가지 돼? 그래서 우리가 보는 거야. 뭘 보냐? 1, 그 다음에 1, 오메가의 세제곱, 오메가의 4제곱, 오메가의 5제곱. 요것도 합치면 0, 1이 아니라 0, 0, 0, 0이 계속되는 거야. 0, 1이 아니라 0. 아까 말 잘못했죠? 그래서 오메가의 6제곱, 오메가의 7제곱, 오메가의 8제곱 얘도 0이 되겠죠. 이걸 쭉 오다 보면은 결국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원하는 것은 쭉 가가지고서 오메가의 101제곱이야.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여기가 오메가의 99제곱이 되는 거야. 왜냐면 봐봐. 3, 6, 9 이렇게 되니까 이건 3의 배수가 들어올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 99가 들어온단 말이야. 99. 오메가의 100. 그 다음에 오메가의 101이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깔끔하게 뭐가 돼버려? 요것도 0이 돼버리는 거야. 그 끝나고 넘어오는 게 없단 말이야. 만약에 오메가의 102제곱까지라고 하면 오메가의 102제곱이라고 하면 정답은 1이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까지만 물어봤어. 101까지만 물어봤어. Thank you. 전체 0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여기까지입니다.